미쓰리, 아침 일찍 출근은 하셨는데 어라, 저 보시라. 책상에 앉자마자 열심히 헤드뱅잉 하십니다. 간밤에 잠 안 자고 도대체 뭘 했기에 저런 걸까요? 그러다가 아예 엎어져서 주무시네. 미쓰리, 일어나! 상사가 불러서 업무 지시하는데도 그냥 서서 자는 간 큰 미쓰리. 잠을 쫓으려고 한겨울에 부채질도 해보지만 그런다고 잠이 달아나나? 미쓰리가 저렇게 된 건 다 불면증 때문이야.
최근 실시된 한 연구에 따르면 한국인 성인의 약 23%가 불면증을 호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볼 때 전체 성인의 약 3분의 1은 크고 작은 불면증을 경험하고 있고, 이들의 약 10%는 전문가의 치료가 필요한 심각한 불면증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경쟁사회가 되면서 공부하거나 일을 하는 시간이 많아지고 과거에 비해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는 등 여러 가지 이유로 현대인들은 약 50년 전에 비하여 하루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적게 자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환경이 불면증의 원인이 됩니다. 또 날씨가 추워져도 불면증 환자가 늘어나는데 이유는 수면은 낮 동안의 활동과 관련이 있습니다. 겨울이 되면 아무래도 야외 활동이 줄어들고 따라서 빛을 쪼이는 시간도 줄고 춥다고 이불 속에 눕게 되는 시간이 늘기 때문입니다. 춥다고 방안을 너무 덥게 하는 것도 자주 깨는 원인이 되고, 반대로 방을 춥게 해도 불면증이 옵니다. 불면증의 기준은 자리에 누웠을 때 30분 이내에 잠들지 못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잠이 오지 않더라도 침대에 누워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더 많이 자려고 평소보다 더 일찍 잠자리에 들거나 아침에 깬 후에도 빨리 일어나지 않고 잠자리에 더 누워 있습니다. 잠이 오지 않음에도 계속 누워 있으면 뇌가 긴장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잠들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잠자리에 가서 20, 30분 이내에 잠들지 않으면 일어나서 다른 방에 가 있다가 1, 20분 후에 잠이 올 때 다시 눕는 것이 좋습니다. 또 잠자리는 잠만 자기 위한 공간이어야 합니다. 시계, 텔레비전 등을 치우고 수면 환경을 좋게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불면증 해소에 도움이 되는 음식으로는 먼저 상추를 들 수 있습니다. 상추 락투신 성분은 불면증이나 두통을 완화하기 때문에 안정 효과가 있습니다. 천연신경 안정제로 불리는 대추씨도 좋은데요. 잠들기 전 따뜻한 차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키위는 신경 전달 기능을 도와 숙면을 유도하는 이노시톨 성분이 풍부합니다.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양파도 불면증 해소와 숙면에 좋습니다.
술은 불면증 환자에게 치명적입니다. 특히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을 악화시켜서 불면증을 유발하고 또 성인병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잠들기 위해 술 마신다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술을 마시면 중간에 자주 깨고 악몽을 꾸게 하며 새벽 일찍 깨서 다시 잠들기 어렵게 합니다. 그러니까 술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동의보감에서도 여러 가지 이유로 잠을 자지 못하는 경우가 적혀 있습니다. 첫 번째, 가슴 속이 답답하고 편치 않은 허번으로 인한 건데요. 음이 허하고 속에 열이 나기 때문에 생기는 증상입니다. 두 번째로는 간의 기운이 허하여 사기가 침입하면 들떠서 잠을 잘 수 없게 됩니다. 세 번째는 지나치게 생각이 많아도 불면증이 생긴다고 했습니다. 수면을 동의보감에서는 사람은 낮에는 양기가 몸을 감싸고 돌기 때문에 몸이 동적으로 바뀌면서 활동을 하게 되고, 반대로 밤에는 음기가 몸을 감싸고 돌기 때문에 몸이 정적으로 바뀌면서 잠에 들게 되는 것으로 봅니다. 밤에 자고 낮에 깨어있는 것을 자연현상으로 본 것입니다. 여기서 불면은 양기가 상대적으로 많아서 몸이 계속 긴장된 상태에 놓여 있거나 음기가 상대적으로 부족하여 몸이 정적인 이완의 상태로 들어가지 못해서 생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치료는 지나친 화를 가라앉히거나 부족한 혈을 보해주는 침이나 처방을 사용하게 됩니다. 잠은 옆으로 누워서 무릎을 구부리고 자는 것이 좋은데, 이렇게 하면 심기가 더해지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몸을 펴서 누우면 헛것들이 몰려온다고 했습니다. 공자가 죽은 사람처럼 하고 자지 말라고 한 것도 이 때문입니다. 보통 하룻밤에 5번 정도 돌아눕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